네, 안녕하세요. 모범골프 김범모 프로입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어떤 거가 있어요?
골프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슬라이스, 훅, 이 왜 나는지, 그걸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가장 쉬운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우리는 공을 항상 좌측, 우측, 훅, 슬라이스, 훅 때문에 항상 고민을 많이 하고 고생을 하고 그걸 잡으려고 노력을 너무 많이 해요. 그런데 다른 곳에서 레슨 받고 그 다음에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 백스윙을 어떻게 해라, 다운스윙을 어떻게 해라, 자꾸 스윙 모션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죠. 너무 좋은 얘기예요. 하지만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그걸 할 수 없어요. 왜? 내일이 라운드니까. 그래서 제가 내일 당장 라운드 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걸 먼저 알려드리기 전에 골프 기본적인 스윙이 받쳐져 있어야 되는데 우선 기본 당연하게 모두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자, 백스윙 했을 때 어깨 회전하고 다운스윙 했을 때 왼쪽 면으로 먼저 출발을 하고 클럽이 보내지면서 우리 피니시까지 하는 거 모두 다 이렇게 하고 계시는 거 맞죠? 오케이, 이걸 토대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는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회전을 했을 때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열리게 되면 공이 어디로 갈까요? 오른쪽 가겠죠. 자, 반대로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헤드가 닫혀 맞으면 공이 어디로 갈까요? 왼쪽 가겠죠. 오케이, 그럼 똑바로 만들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똑바로 만드냐? 자, 많은 분들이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내가 헤드 클럽 페이스가 열려 맞을 거고요. 그 다음에 훅이 나시는 분들은 닫혀 맞을 거예요. 그 이유 자체가 대부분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몸보다 헤드가 항상 느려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헤드를 먼저 보내면 돼요. 자, 그러면 타이밍이 중요한데 내가 하체 회전, 몸 회전은 계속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내가 손을 어디서 릴리스를 해야 될까라는 걸 생각해 주시면 돼요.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 프로들처럼 앞에서 릴리스해서 팔 뻗으려고 하면 무조건 슬라이스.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오른발에서 나는 릴리스를 해서 헤드가 닫혀 들어온다라는 리허설, 인식을 가지고 실제로 공을 치면 우리 스퀘어하게 맞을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오케이? 내가 오른쪽에서 릴리스를 했는데도 공이 우측으로 가요. 그러면 더 전에 하세요. 내가 여기에서 릴리스를 해서 공이 아예 끝으로 와서 맞는다. 거짓말 같죠? 진짜 해보고 옆에 사람한테 영상 한번 찍어달라 하세요. 절대 이렇게 안 나와요. 반대로 훅이 나는 사람들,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먼저 헤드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거, 아니면 또 헤드가 앞쪽으로 쏠리게 되니까 왼쪽으로 가겠죠? 오케이. 그러면 회전을 열어주세요.
열려 맞겠네요. 그럼 공 어디로 갈까요? 슬라이스가 나겠죠. 그럼 훅이 나는 분들은 대부분 내가 팔 위주로 공을 치게 되니 내가 몸 회전을 위주해서 클럽이 따라오게만 치면 훅은 무조건 교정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슬라이스 나는 사람들은 클럽 페이스가 열리는 거고 훅이 나는 사람은 클럽 페이스가 닫히는 거다. 쉽게 얘기해서 슬라이스 나는 사람들 릴리즈 미리 하세요. 훅 나는 사람들 손 쓰지 말고 회전하세요. 이게 키포인트예요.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나는 골프를 몸으로 안 치는데 난 무조건 팔로만 휘둘러서 쳐. 좋아요. 자, 그러면 내가 팔로만 쳐서 휘둘러서 슬라이스가 나면 손이 또 앞에 나가서 치니까 또 슬라이스가 나겠죠. 오케이, 나는 훅이 나. 내가 여기서 오른손끝만 이렇게 쓰니까 또 훅이 나는 거겠죠. 그러면 이 타이밍을 자꾸 맞춰봐야 돼요. 슬라이스 나는 사람들은 내가 볼을 오른쪽에서 더 타격해서 헤드를 더 보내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훅이 나는 사람들은 손이 앞으로 나가서 헤드가 자꾸 뒤따라오게 공을 쳐야 돼요. 자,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골프의 스윙적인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해요. 내 축도 중요하고 각도 중요하고 우리 스윙의 plane, 뭐 direction 너무 중요하죠. 하지만 우리는 그걸 알기 전에 먼저 게임을 하고 플레이를 해야 돼요. 그러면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맞고 어떻게 되는지 먼저 판단을 해주고 그걸 교정하는 방법을 알고 공을 보내서 게임을 하고 스코어가 떨어져야 연습장에 올 맛이 나겠죠. 이렇게 수순을 밟아야 돼요. 그래서 이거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골프를 조금 더 쉽게 접근해서 재밌게 골프를 치시고 그 후에 연습이 좀 재미가 붙었다, 나는 실력이 더 제대로 늘고 싶다, 그러면 저한테 오세요. 아시겠죠? 왼손으로 힘을 줬을 때 슬라이스, 오른손으로 힘을 줬을 때 훅. 이거는 사용하는 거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해요. 오른쪽에서 클럽을 왼쪽으로 던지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오른손으로 쓰면 클럽 헤드가 빨리 들어오게 되면서 훅이 나는 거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치기 때문에 손으로 공을 치려고 했을 때 손이 먼저 나가게 되면서 슬라이스가 나는 거다. 그럼 되게 좋은 질문이 이걸로 해봐도 되겠네요. 훅 나는 분들 왼손으로 릴리즈 포인트 맞추려고 해보고요. 자, 만약에 슬라이스 나는 분들 오른손 가지고 릴리즈 포인트 맞추려고 해보세요. 정말 좋은 질문이었어요. 오케이, 먼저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 스윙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영상을 보면 손이 이렇게 앞으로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릴리즈를 미리 해주는 거예요. 와, 세상에 어떤 프로가 릴리즈를 여기서 하라고 알려주겠어요. 하지만 골프는 습관성 운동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한다고 해도 들어올 때는 슬라이스에 중화돼서 스퀘어로 맞을 거예요.
자, 분명히 스퀘어로 맞아요. 왜? 골프는 습관성 운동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당장 이렇게 한다고 해도 바로 이렇게 절대 안 나옵니다. 저는 계속 골프를 쳐왔지만 저같이 숙련자들도 바로바로 해야지 해도 습관 때문에 절대 안 나오니 걱정 말고 더욱더 미리 하셔도 괜찮아요. 오케이, 반대로 훅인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훅 나시는 분들 보면 분명히 공을 이런 느낌으로 많이 치실 거예요. 이렇게 릴리스를 과하게 미리 해서 볼이 왼쪽으로 많이 가게 되는데, 이런 분들은 내가 회전량을 늘려준다. 이때 나는 팔을 아예 쓰지 않을 거야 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면, 여기서 좀 많이 하시는 질문들이 아니 여기서 팔 안 쓰면 공이 어떻게 맞아요? 해보세요. 다 맞아요. 왜? 골프는 습관성 운동이니까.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면 훅과 슬라이스를 내가 조금 더 쉽게 잡으실 수 있고 재미난 골프를 치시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 모범골프 김범모 프로였습니다.